어서 오세요. 아, 그리고 제가 그 카페를 운영을 하기 시작했어요. 나만의 브랜드로 사업하기라고 하는 카페인데 제 영상들 하단에 보면 카페 주소가 있습니다. 그리고 오픈 채팅방도 있으니까요. 들어오셔서 같이 소통하시죠. 제가 그 카페에만 올리는 자료들이 있거든요. 요즘에 다시 코로나가 심해져가지고 걱정이에요, 진짜. 빨리 없어져야 될 텐데. 우리 오늘 그 아이템위너 시스템 관련된 거나 쿠팡 관련된 것들 볼 거예요. 자, 시작해 볼게요. 언제든지 저 얘기하는 도중에 의견 있으면 얘기해 주세요. 여러분은 그 쿠팡이 어떤 회사라고 생각을 하세요? 농업회사, 공업회사, 서비스회사, 빅데이터 회사, 어떤 회사라고 보십니까? 쿠팡은 서비스 회사죠. 고객들한테 다양한 서비스를 하는 회사입니다. 근데 이제 그냥 중개회사였다가 이제 로켓 배송이라고 하는 로켓 와우나 로켓 배송 등을 이용할 수 있는 그런 멤버십 시스템을 이용을 하면서 이제 본격적으로 그냥 중개회사가 아니라 서비스를 제공하는 회사가 됐죠. 그래서 쿠팡이 이제 대표적으로 제공하는 서비스는 그 로켓 배송 서비스잖아요. 이제 아마존처럼, 아마존 프라임처럼 다양한 어떤 혜택들을 늘려갈 텐데, 보통 이런 회사들의 어떤 그 뭐랄까 성장 방법? 성장 방법을 이렇게 보면 그런 거거든요. 우리가 물건을 구매를 하고 그리고 그, 물, 그 물건을 구매를 한 사람들을 어떻게 단골로 만드느냐라고 하는 게 사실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거든요. 쿠팡은 이 부분을 어떻게 단골로 이제 고객들을 전환시켰냐면 그냥 초격차를 만들어 버린 거예요. 남들이 아예 할 수 없는 그 무언가를 건든 거죠. 그게 뭐였냐면 하루 만에 배송을 해주는 거예요. 로켓 배송. 다른 그게 가능하려면 그 배송하는 업체에서 모든 물건을 가지고 있어야 되는데 그걸 손을 댄 거죠. 그러면 거기는 블루오션 정도가 아니라 그냥 오션 자체가 없었던 거예요. 근데 그 오션을 만든 거고, 그 오션을 만들 때 항상 주위 사람들이 비판을 합니다. 그거 어떻게 만드냐, 그거 분명히 금전적으로 감당을 못할 거다 라고 하지만 결국에는 해냈죠. 보통 그 오션을 만드는데 굉장히 막대한 비용이 들어갑니다. 그런 게 이제 어떤 시스템을 만드는 비용이라던가 창고를 짓는 비용이라던가 이런 부분에서 이제 비용이 들어가는데요. 이렇게 단골들을 일단 모아놓고 비즈니스를 하는 이런 모델들은 정말 그 자본으로 하는 거거든요. 지금 네이버 같은 경우에도 네이버 멤버십 시스템, 네이버 페이 이런 데에 계속 종속시키려고 하죠. 고객들이 내가 아니면 다른 것들은 구매하지 못하도록 최대한 편리하게 최대한 빨리 결제할 수 있고 최대한 데이터를 잘 찾을 수 있도록 해주는 것이 네이버 페이, 그리고 쿠, 쿠페이, 그리고 뭐 쿠팡 로켓 와우 뭐 이런 서비스들이에요. 그런 서비스들로 이제 고객들이 이 서비스에 완전 젖어들게 되면 다른 서비스는 이제 내가 왜 굳이 네이버에서 시키지? 조금 비싸더라도 나는 쿠팡에서 시킬래 라고 하는 일들이 벌어집니다. 자, 그러면 우리는 쿠팡을 생각할 때 항상 이 부분을 생각을 해봐야 돼요. 어떤 부분이냐면 여러분이 쿠팡 윙이라던가 아니면 쿠팡 로켓 배송에다가 이제 물건을 이제 판매를 할 때 그 쿠팡에서 판매가 되는 그 대부분의 그 고객들이 있죠. 그 고객들이 내가 물건을 보내서 그 물건을 사는 사람들이 내 고객일까요? 사실 그, 그 사람들은 내 고객이 아니에요. 그 증거를 한번 볼까요? 일단 첫 번째 증거는 뭐냐면 내가 일 년 전에 팔았었던 고객에 대한 데이터를 나 스스로 가질 수 있나요? 미리 장부를 작성해놔서 저장해놓지 않으면 사실 그 정보는 그냥 날아갑니다. 그러면 쿠팡에다가 이제 건의를 할 수가 있죠. 얘 내 고객이다. 내 고객이니까 정보를 달라 라고 하면 안 줍니다. 왜냐면 쿠팡에서 물건을 구매한 사람들은 대부분 나의 고객이 아닙니다. 왜냐면 쿠팡의 고객이죠. 쿠팡이 만들어낸 그 단골의 고객이기 때문에 사실 내 고객인 것 같지만 고객이 아닙니다. 그러면 판매자들은 고객을, 그 물건을 구입한 그 고객을 내 고객으로 생각할까요? 사실 그렇지 않아요. 내 물건을 구입한 고객의 눈치를 보는 게 아니라 어, 우리는 이제 어떤 누군가한테 서비스를 하는 거고 누구, 누가 내 고객인가를 보려면 내가 누구 눈치를 보는가를 봐야 돼요. 근데 우리가 네이버 에스이오라든가 아니면 쿠팡 위너 시스템이라든가 이런 부분들이 있잖아요. 이런 시스템이 바뀌는 거에 따라서 막 예민하게 반응하고 그리고 그거에 대해서 눈치를 보고 이거에 대해서 좋네 안 좋네를 이야기를 하는 걸 보면 나는 고객의 반응보다는 쿠팡 또는 네이버의 그 어떤 반응에 더 내가 예민하게 반응하는 거예요. 그럼 난 누구 눈치 보는 거죠? 사실 쿠팡이나 네이버의 눈치를 보고 있는 거예요. 그것부터가 내가 아, 내 물건을 사는 사람을 고객으로 인지하는 게 아니고 내 물건을 올릴 수 있는 플랫폼을 고객이라고 생각하는구나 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그러면 네이버도 그렇고 쿠팡도 그렇고 모든 플랫폼들은 무엇을 원할까요? 이 플랫폼에 종속되길 원합니다. 그거는 고객뿐만이 아니고 판매자들도 우리 플랫폼에 종속되기를 바래요. 그러면 이 어떤 쿠팡이든 네이버든 어떤 이 자신의 플랫폼의 판매자들을 매이게 하고 종속시킬 수 있는 방법은 뭘까요? 바로 아이템 위너 시스템이라든가 일반 순위라든가 어떤 그 안에서 이루어지는 다양한 행사, 딜 이런 것들이 있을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이런 플랫폼에서 일반 순위가 높아지거나 상위 노출이 되거나 딜을 진행하게 됐을 때 폭발적인 그 판매량이 나는데요. 이 폭발적인 판매량이 나면 그 판매량이 나는 것만큼 해가지고 회사의 시스템이라던가 그 공장의 어떤 규모라던가 이런 것들을 항상 세팅을 해 놓는단 말이죠. 근데 그러다가 쿠팡이라던가 이런 데 에스이오가 좀 달라져서 이 물건이 내려가거나 아니면 뭐 물, 상세 페이지가 뭐 삭, 삭제가 되거나 아니면 위너가 빡 뺏기거나 이렇게 됐을 때 회사는 엄청난 타격을 받습니다. 특히 잘 팔리면 잘 팔릴수록 그 타격은 굉장히 커질 수밖에 없거든요. 내가 만약에 어 하루에 천, 그러니까 한 달에 잘 들려요. 어, 무슨 말씀이실까요? 제 목소리가 잘 들린다는 말씀이신가요? 잘 안 들리신다는 얘기를 해주신 건가? 아, 아 그러시는구나. 음. 어쨌든 해보겠습니다. 이어서 어쨌든 그 내 매출의 규모가 그 일반 순위라던가 이런 어떤 딜이라던가 이 플랫폼의 어떤 그 순, 그 거기서 해놓은 그 장치들로 대부분의 매출이 나면은 그 매출에 점점점 중독이 됩니다. 어디에서도 낼 수 없는 매출을 쿠팡에서 낼 수 있고, 그리고 그 쿠팡의 기능들 때문에 그걸 낸다 그런다면 나는 돈을 버니까 거기에 계속 매일 수밖에 없죠. 그러면 자연스럽게 고객 만족보다는 쿠팡 만족을 시키려고 하는 그 회사가 될 수밖에 없어요. 그러다 보면 그러다 보면은 이제 뭐 아이템 위너 시스템이 어떻게 됐다든지 뭐 뭐가 어떻게 됐다든지 뭐 이런 거에 엄청 좌지우지 되는 거죠. 자, 그러면 우리는 어떤 태도를 가지고 물건을 판매를 해야 되냐. 일단 첫 번째로 아이템 위너라고 하는 시스템으로 내가 좌지우지 된다는 이야기는 내가 다른 사람의 물건을 판매하고 있다는 이야기예요. 내가 다른 사람의 물건을 판매하고 있다. 위탁 판매를 하고 있다. 말이 좋아서 위탁 판매지 저는 위탁 판매라는 말을 별로 그렇게 좋아하지 않습니다. 영업 판매라고 합니다. 영업 판매. 내가 온라인에서 직접 영업을 해서 다른 사람의 물건을 파는 거죠. 자동차 영업, 화, 화장품 영업, 그리고 그 외에 보험 영업과 크게 다르지 않습니다. 그런 영업들을 막 이렇게 계속하고 다른 사람의 물건들을 판매를 하게 되죠. 그러면 우리가 다른 사람의 물건을 영업을 할 때 가장 치명적인 문제는 뭐냐면, 내가 예를 들어 비엠더블유 차를 판매하는 딜러라고 한번 해볼게요. 그러면 그 비엠더블유의 차를 영업 판매를 할 거잖아요. 그러면 소비자는, 소비자는 더 싸게 그 비엠더블유 똑같은 물건을 주는 딜러들에게 좌지우지 될 수밖에 없어요. 그러다 보면 내가 열심히 만든 그 영업력으로 이제 고객들을 만났지만 사실 어, 그 고객이 내 고객이 아니죠. 비엠더블유의 고객입니다. 물론 이제 딜러분들 중에도 자기 자신을 브랜딩해서 그냥 어떤 물건만 그냥 이렇게 파는 게 아니라 나 스스로를 브랜딩해서 나한테 구매할 수밖에 없는 이유들을 만들면 그럼 나 스스로의 퍼스널 브랜딩이 되는 거죠. 그래서 제가 여러분께 들려드리고 싶은 이야기는 그런 거예요.
위탁 판매를 하셔도 뭐 영업 판매를 하시든 위탁 판매를 하시든 아니면 다른 사람의 물건을 판매를 하시든 그거는 결국엔 그냥 판매를 하시면 이게 서비스밖에 안 돼요. 내가 그냥 다른 회사들 좋은 일 시켜주는 거예요. 그러면 다른 회사에서는 왜 물건을 위탁 판매를 할까요? 왜 판매하는 거를 다른 회사에, 그러니까 다른 직원, 그러니까 다른 그 영업사원들한테 위임을 할까요? 그냥 직원들을 뽑아서 자기네들이 직접 할 수도 있잖아요. 근데 그렇게 하지 않는 이유는 굉장히 다양하지만 내가 직접 하는 것보다 남한테 줘버리는 게 더 나아서 그래요. 그러면 기업 입장에서 내가 직접 하는 것보다 다른 사람한테 주는 게 더 낫다는 이야기는 그만큼 이득을 많이 먹고 있다는 이야기인 거죠. 자, 아이템 위너라고 하는 건 결국엔 똑같은 다른 회사의 물건을 가지고 경쟁을 하고 있다는 이야기예요. 그러니까 뭐냐면 영업사원들끼리의 박 터지는 경쟁입니다. 그 비엠더블유 딜러들끼리의 경쟁과 똑같죠. 근데 비엠더블유 딜러를 한다고 해가지고 자동차 회사를 할 수 있나요? 사실 그렇지 않아요. 우리가 되려는 건 자동, 자동차 회사를 차리려고 하는 거거든요. 그러면 딜러를 열심히 하면 자동차 회사를 차릴 수 있나요? 사실 그렇지 않습니다. 다른 사람의 물건을 영업 판매를 해주는 것들을 대행을 해주다 보면, 그 영업 판매를 해주다 보면 내가 회-, 자동차 회사를 차릴 수 있겠다라고 하는 건 그건 환상이에요, 환상. 물론 그런 건 할 수 있어요. 우리가 이제 영업 판매라고 하는 것도 비즈니스화가 될 수 있는데 그건 뭐냐면 내가 대리점을 차리는 거예요. 대리점을 차려서 내가 직원을 뽑고 그 직원들이 또 영업 판매를 할 수 있게끔 이제 하는 거죠. 그런 것들은 비즈니스화가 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뭐냐면 결국에는 내 브랜드는 아니죠. 나만의 브랜드를 가져야 되는 이유는 굉장히 많지만 가장 큰 이유 중에 하나는 내 고객을 축적할 수 없다라고 하는 것이 가장 큰 이유입니다. 그래서 만약에 내가 예를 들어 두 달, 두, 아, 한 세 달 전, 네 달 전에 내 물건을 구매한 사람, 자기 브랜드가 있다는 전제하에 내 물건을 구매한 사람들이 어떤 사람인지, 그 사람이 몇 번, 몇 번 내 물건을 구매했고 어떤 물건을 구매했고 돈은 얼마나 쓰고 갔는지, 그 사람들이 리뷰를 어떤 리뷰를 남겼는지 이거를 찾아볼 수도 없는 사람들이 있어요. 관심도 없고요. 그런 분들은 비즈니스를 굉장히 단편적으로 하고 계신 것이고 그게 축적되지 않습니다. 안정적인 비즈니스가 되기 어려워요. 그래서 내 물건을 구매하는 사람들을 매번 체크해야 되고 그 매번 체크하는 것들 안에서 어떤 고객의 어떤 눈치를 봐야 되는 거죠. 고객의 어떤 반응들이, 안 좋은 반응들이 반복된다면 나는 어떤 제품이나 서비스를 수정할 필요가 있는 거고, 고객의 어떤 부분에 있어서 만족한다면 그걸 강화해야 하는 건데 내가 그 신호를 무시하고 비즈니스를 하면 제대로 비즈니스가 되기가 어렵죠. 어쨌든 그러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제 플랫폼에서 물건을 판매를 할 때 생각을 해봐야 되는 건 나는 과연 내 고객들을 모으고 있는가?
브랜드가 있다는 전제하에 내 고객들을 모으고 있는가, 그리고 그 고객들한테 나는 관심이 있는가, 그리고 나는 쿠팡의 눈치를 보고 있는가, 고객의 눈치를 보고 있는가 꼭 확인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여기까지 혹시 궁금하신 거 있으십니까?